네, 하늘입니다. 제가 쪼만한마을 후기 안 올린 것 같은데 이렇게 샀거든요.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거 점토 보관통 3개랑 이거 2개, 모데나랑 하티는 원래 있던 거고, 이거 모데나 소프트 샀고요. 그리고 도예토 검정색이랑 데코돌, 그리고 오조 도구. 여기 이거 있죠? 이거는 타르트판 만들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루퍼 샀고요. 유광 바니쉬 중짜리, 둥근 붓, 이거 바니쉬 칠하려고 샀어요. 레진 소짜리, 이거 왜 샀냐면 레진이 있거든요. 레진이 있긴 한데 이거 다 쓰면 이거 큰 거를 여기서 덜어서 쓸 거거든요. 그래도 편할 것 같아요. 통이 작으니까. 레진 소짜리 샀고요. 후라이팬. 이거 카페에 강자 올릴 때 쓰려고 샀어요. 그리고 슈가 파우더랑 고춧가루 표현제. 이거 진짜 고춧가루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슈가 파우더는 그냥 막 베이비 파우더? 그런 느낌 나요. 그리고 스노우 파우더랑 이거 샐러드 파우더. 그리고 요거 사각 집게틀 샀고요.
아 맞아. 토핑 소개에서 보셨을 텐데 이거 이어캡 20개인데 거기서는 17개라 했어요. 잠시만요. 17개가 아니고 17개가 아니고 18개여야 되는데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다섯. 네, 18개네요. 잘못 말했어요. 두 개를 교환했는데 세 개 교환한 줄 알고 17개라 해버렸네요. 이어캡 만들기 강좌도 언젠간 올릴 거고요. 그리고 아크릴봉 요거 있죠. 빨대 표현제. 빨대 표현제 샀고요. 진짜 딱딱해요. 이거 가위로 자르려 했는데 잘 안 잘려서 그냥 부러뜨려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뒤집개? 아, 여기 뒤집개 넣어놨는데 여기 있다. 이거 뒤집개. 이거 뒤집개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쪼만한 마을 후기였습니다. 내 박스가 이따만한 거였어요. 손이 3개 들어갈 크기. 높이는 손 2개. 이렇게. 택배가 밤에 올 때도 있더라고요. 거의 쪼만한 마을을 10시인가 받았어요. 밤 10시. 네, 안녕.